예, 김덕중 지부장님 포함해서 지부 간부들 앞쪽으로, 예, 김정우 전 지부장 모시겠습니다. 예, 함께, 예, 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 없어요. 예, 앞쪽으로 좀. 예. 예. 제가 뭐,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고요. 운동 많이 하셨나 봐요. <laughs> 예, 몸이 건강해 보입니다. 근데 아니, 치아부터 해서 많이 상했습니다. 많이 상했고, 그동안 정말 애쓰셨습니다. 김정우 전 지부장, 모시고, 출소의 인사말, 이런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가십시오, 가십시오. 같이, 예, 가십시오. 예, 중간에 서주십시오. 예. 자, 모실 테니까요. 큰 박수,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정우 지부장입니다.
<laughs> 아, 좀 관계가 마음이 좀 울컥울컥하네요. 네, 울컥울컥하고 오늘 나올 줄 몰랐습니다. 또 모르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밥 먹고 지금 커피 한잔하고 이빨 까고 있었는데 <laughs> 아, 긴 시간인 것 같았습니다. 그러면서 한상균 동지를 여기 수석 우리 현 지부장했던 김동승 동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2009년도 그렇게 해서 약 우리의 동지들이 구속되었을 때 제가 동지들에게 했던 얘기도 생각이 났었고 3년을 살았던 한상균 동지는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많은 스트레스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이 땅에 정의가 정말 있는 건가 라는 생각과 뭐 여러 가지 오만 가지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왔습니다. 다만 건강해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한켠에서 생각을 하면서 막판에 마음 좀 추스리면서 이렇게 왔습니다. 밖에서 이래저렇게 저희를 잊지 않고 쌍차 동지들을 잊지 않고 쌍차를 잊지 않고 동지들이 함께 해준 거에 대해서 많은 감사를 드리면서 다시금 나온다면 또 우리의 자세를 다시 가다듬고 싸울 수밖에 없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다시 또 당차게 전선을 지키는 그런 투사의 길로 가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많은 부분에 변화도 있었습니다. 그 변화를 보면서 어떤 힘도 났고 혼자서 눈물을 숨기면서 동지들을 생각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 못난 김정우를 위해서 많이 응원해주고 격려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힘차게 동지들과 함께 싸우겠습니다. 투지! 고맙습니다.
네, 현 지부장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환영사죠. 예, 김덕종 지부장입니다.
예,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저희가 5번째 봄을 보내고 우리 김정우 전 지부장 동지를 사실은 현장으로 가야 되는데 유치장 구치소로 저희가 보냈습니다. 이제 6번째 봄을 지금 맞고 있습니다. 이번 봄은 사실은 해고 복직투쟁 마지막 봄으로 저희들 생각하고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일단 김정우 지부장, 예, 머리 반백입니다. 예, 반백의 노동자가 40일간 곡기를 끊고 쌍용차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그리고 국정조사 해고자 복직을 위해서 대한민국에서 긴 투쟁을 해왔던 맏형으로서 든든하게, 예, 저희 곁에 있었던 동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10개월 동안, 예, 많은 아쉬움도 있고 빈 허전함이 있지만, 예, 동지들, 예, 오늘 함께 환영하고 이심 모아서 2014년도 반드시 현장으로 돌아가고 쌍용차 진실 밝히기 위해서 힘차게 나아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차례차례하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